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.
여러분, 예수 믿는다고 해서 못할 거 하나도 없어요. 아이고 목사님 왜 못할 게 없어요? 그냥 술 담배는 또 못하잖아요. 해버려. 누가 머리야. 해버려. 아유, 믿음도 없는 사람이 왜 벌써 끊으려고 그려. 나 참. 나 참. 난 묘한 걸 발견했는데요. 예수 안 믿는 사람 전도 오면요, 목표가 목사요. 목표가. 아, 나 교회 못 나가요. 왜요? 아, 예수 믿으면 새벽예배 나가야 하잖아요. 아니, 교회도 안 나오는 사람이 새벽예배를 걱정. 나 이게 참 대책이 없어, 나 이거. 에? <laughs> 나 교회 못 가. 돈 없어서. 아니, 교회하고 돈하고 뭔, 아이고, 교회 다니면 그 건축헌금 해야 돼. 아니, 예수도 안 믿는 사람이 건축헌금 걱정을 왜 해? 더 신기한 건 안 믿는 사람도 걱정하는 건축헌금을 믿는 사람은 왜 안 걱정을 해? 나 이거 도대체 얘기가 <laughs> 아, 나 이거 도대체 얘기가 아니, 그렇잖아? 안 믿는 사람도 걱정하는 새벽 예배를 믿는 사람이 왜 안 나오냐 이거야. 그래, 나 묘한 게요. 믿지도 않으면서 아주 목사같이 믿을 걸 벌써 염려하니 괜찮아. 술, 담배가 그까짓 거 뭔 상관이요. 믿음이 중요하지. 아이, 그냥 피우면서 나오세요. 그냥 자동적으로 나중에 믿음이 들어가면 끊어지고, 안 끊어지면 그냥 피다 하나님 앞에 가는 거지 뭘. 또 담대함을 얻을까 봐서 조심스럽네. 에? 뭔 말이라는 게 이게 참 조심스러워. 할렐루야. 그렇습니다 목사님. 안 끊어지면 어떻게 없습니까? 아, 나 이거 말 실수한 것 같으네. 근데 잘 들어봐. 그거 못 끊고 천당 가면 어디서 구원 펴려고 해? 땅에서 정리하고 가야지. 왜냐? 우리 몸은 담배 피우게 구조가 돼 있잖아. 만약에 이 용기에 굴뚝이라면 굴뚝을 쳐들어 놓지 내려놓았겠어. 그렇잖아. 굴뚝이 쳐들어줘야지. 내 얘기는 그렇게 완벽하게 믿을 것 때문에 믿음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걸 염려하지 말고 그냥 다 그대로 들어오세요. 주님은요 다 이해하십니다. 그러나 언제 보면 믿다 보면 이제 자동적으로 끊어지지. 뭘 벌써부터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이 막 11조를 염려하고 건축헌금을 염려하고 새벽예배, 그러니까 골치 아프지. 주님은 뭐라고 그래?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고 그러지. 곱새짐을 지고 오거라. 언제 주님이 그러자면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. 이 목사님들이 자꾸 설교 시간에 까면 안 돼. 왜냐? 사람은요, 까서는 변화되지 않습니다. 사랑만이 사람을 변화시켜요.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기관이 사랑으로 반응해. 까서 반응하는 게 아니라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니까 세포가 사랑이 들어가면 반응을 해요. 근데 세포를 혼내면 암 되어버려. 이게 마찬가지라니까. 그러니까 혼내는 세포는 암 돼버려요. 스트레스 받는 세포는 암 돼. 사랑하는 세포가 좋아지는 거예요. 그 교인도 그래요. 진짜 그래요. 진짜. 예를 들어서 이게 늦게 왔어. 그러면은 보통 목사 몇 시인데 이제 오는 거예요. 그 따위로 믿으려면 때려 쳐버리라. 그러면 아유 목사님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다음 주부터 일찍 올 거예요. 그런 교인 별로 없다니까. 목사님 그렇지 않아도 때려치려고 준비해 중요해요 지금. <laughs> 제가 깨달은 절대 책망은 사람을 못 바꾼다. 사랑밖에. 아멘. 그래서 하나님은 책망이라 그런 구절은 없어. 하나님은 사랑이라. 사랑이라. 아멘. 그래, 하나님은 사랑이라.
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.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.